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요, 예, 수도권의 단풍 명산 동두천 소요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소요산은 지금 시기에 가면 딱 좋은 산 같아요. 지하철로 갈 수 있는 숨겨진 단풍 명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소요산 정상부의 단풍도 아름답고요. 그리고 저, 소요산 입구에 있는 단풍들도 굉장히 아름다워서 누구나 단풍을 보러 가기에 참 좋은 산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뒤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난이도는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모든 봉우리를 다 돌 경우에는 조금 어려운 편이고요. 하지만 단풍 구경을 위해서는 코스를 좀 단축할 수 있습니다. 어, 굳이 등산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좀 시기를 잘 맞춰서 가면은요, 자재암까지만 살짝 산책하는 기분으로 다녀와도 충분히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험도는 만약 등산을 하실 경우 칼바위 부근이나 의상대 방향이 조금 험해서 등산화를 꼭 신으시는 게 좋고요. 접근성은 그렇게 가깝진 않아도 그래도 지하철이 바로 간다는 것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풍경은 여섯 개의 봉우리가 꽤 수려한 산세를 보이고요. 그리고 요즘 같은 단풍 시기에 진짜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어, 봄철에 진달래나 철쭉 아름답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요번에 다녀오면서 찍은 사진 몇 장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공주봉 근처에서 바라보는 의상대이고요. 그리고 의상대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이건 중백운대 근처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네, 원효 폭포입니다. 자재암이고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기준으로 정상부는 단풍 절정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풍이 지기 시작한 곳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구간이 단풍 절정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가을가을합니다. 가을가을하죠. 아유, 다른 부분도 정말 단풍이 굉장히 아름답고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사진과 영상은 정상부의 사진입니다. 이 사진과 이 사진은 지금 현재 소요산 입구 부근에서 찍은 영-, 사진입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아름답게 물들었더라고요. 근데 정-, 입구 부근은 요 스팟을 제외하고는 아직 대부분 단풍이 들지 않았어요. 앞으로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있으면은 입구 절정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예쁘게 물들었더라고요. 일단 찾아가는 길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지도 어플에서 소요산 주차장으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예, 주소는 여기 적혀 있고요. 예, 설명란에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소요산 역에서 도-, 오실 경우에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 한 십오 분 정도 도보로 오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일주문으로 통해서 산행을 시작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자재암을 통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이럴 경우 총 거리가 구 킬로미터에 그리고 산행 시간이 다섯 시간, 여섯 시간으로 그렇게 쉽지 않은 산행입니다. 일단 최고 고도가 오백팔십칠 미터밖에 안 되는데 상승 고도가 팔백사십삼으로 그렇게 쉽지가 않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자재암에서 하백운대 올라가는 곳이나 공주봉에서 그리고 일주문 방향으로 내려오는 두 곳 모두 꽤나 가팔라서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여섯 개의 봉우리를 다 타는 것은 사실 체력적인 좀 부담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럴 경우 조금 코스를 단축해서 다녀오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일단 의상대가 정상이어서 보통은 인증을 위해서 의상대를 가기 때문에 요즘 제가 추천하는 코스는 네, 여기 나한대를 올라가는 구간과 그리고 나한대에서 의상대, 의상대에서 공주봉 구간이 단풍이 꽤 예쁘고요. 그리고 구절트에서 공주봉까지도 단풍이 예뻐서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자재암에서 선녀탕 입구를 거쳐서 선녀탕 입구 하산로로 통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뭐 체력이 좋으시면 다 도셔도 상관없고요. 이 정상부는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단풍이 다 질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정상부를 가실 생각이 있으시면 되도록 빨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주일 정도 후에는 자재암까지 이 도로가 빨갛게 물들 것으로 예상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기준입니다. 그리고 입장료가 천 원이고요. 그리고 주차요금이 이천 원입니다. 어, 모두 다 현금만 되니까 꼭 현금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안 가져가서 돌아 나왔어요. 네, 사진을 한 장씩 보면 설명해 드리면요. 네, 여기가 소요산역 부분이고요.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쭉 오다 보시면은 소요산 가는 길이라 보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되고요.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은 예, 단풍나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나무들이 모두 다 단풍나무고요. 그래서 절정 시기에는 예, 이 부분이 빨갛게 물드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보시다시피 이 부분은 어, 지금 단풍물이 많이 안 들었고요. 한 팔십 퍼센트는 아직 단풍물이 들지 않았습니다. 군데군데 이렇게 벌겋게 물든 구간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구간이 이렇게 파랗습니다. 햇볕이 잘 드는 곳은 좀 빨갛게 물든 구간이 있는데 아직 물들지 않은 구간이 더 많으니까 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만 예외적으로 여기 은행나무가 있는 부분은 예쁘게 물들었더라고요. 매표소에서 표를 사고 쭉 산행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일주문까지도 아직 한 십 분 정도는 조금 더 가셔야 돼요. 총 도로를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소요산 자재암 일주문을 지나면은 네, 곧 갈림길이 나오는데 왼쪽에 보시면은 네, 왼쪽에 보시면은 원효폭포와 원효굴이 있습니다. 여기가 원효굴이고요. 그리고 이게 원효폭포입니다. 원효대사가 이 부근에서 수행을 했다 해서 원효대사와 관련된 이름이 붙은 곳이 많고요. 네, 전설도 많이 내려옵니다. 여기가 원효굴 사진이고요. 네, 바로 옆에 있으니까 살짝 보고 오시는 걸 좀 추천을 하고요. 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코스 기준은 네, 자재암, 하백운대, 중백운대, 상백운대, 그리고 나한대, 의상대, 그리고 공주봉, 그리고 구절터 이렇게 한 바퀴 크게 도는 코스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주문을 지나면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오르막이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밑에 부분은 이렇게 단풍이 전, 시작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공주봉으로 갈라지는 길인데 네, 중백운대 방향으로 산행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재암까지 올라가는 길은 그렇게 만만하진 않고요. 네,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 이렇게 원효대라는 부분에서 처음 조망이 터지고요. 여기서 평지를 조금 가다가 다시 오르막으로 오르시면은요, 화장실 부근을 지나서 자재암에 도착을 합니다. 자재암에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요즘은 갈수기인데도 어, 수량이 꽤 되더라고요. 폭포 구경도 살짝 하시고, 예, 옆에 이렇게 나한전도 있고요. 이 나한전 옆에 보시면 본격적인 등산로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등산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하백운대까지는 약 칠백 미터 정도 되는데 그 칠백 미터가 그리 만만하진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꽤나 가파른 계단을 올라야 되고요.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는 꽤 가파른 경사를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구간이 잘 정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험한 곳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단풍나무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보통 이렇게 노랗게 물드는 이파리들이 좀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능선에 딱 올라오시면은 지금 이쪽에서 올라왔는데 마치 진행 방향이 이렇게 보이지만은 사실은 요 오른쪽으로 가야 합니다. 근데 별다른 표지판이 없어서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능선을 올라오면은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하백운대가 있고요. 하백운대는 사실 그렇게 조망이 좋거나 그런 곳은 딱히 없습니다. 하백운대까지 올라오셨으면은 중백운대까지는 크게 가파르지 않은 산길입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조망이 트이는 곳이 있긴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망이 좋진 않아요. 나무가 중간중간 가려 있고요. 네, 중백운대도 그렇게 조망이 좋은 포인트는 별로 없습니다. 중백운대에서 이제 상백운대 방향으로 산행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조망이 있는 곳도 있는데 중간중간 나무가 좀 가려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예, 여기서부터 칼바위까지는 조금 험한 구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소요산 자체가 그렇게 험하지 않은 산은 아니에요. 네, 하백운대, 중백운대, 상백운대는 보통 이런 분위기의 길을 걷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백운대 삼백 미터 왔고요. 어, 상백운대까지도 삼백 미터 남았네요. 네, 지금까지는 단풍나무가 많이 안 보였는데요. 여기 상백운대에 다가와 가면서 단풍나무가 점점 더 많아집니다. 참 가을가을합니다. 가을가을하죠. 여기서부터는 조금 기분이 좋아지는 산행을 했어요. 하, 단풍이 참 예쁘게 들었더라고요. 시월 이십일 영상입니다. 예, 단풍을 보시면서 네, 상백운대를 지나가고요. 네, 상백운대를 조-, 지나면은 어, 칼바위 구간을 만나게 됩니다. 칼바위 구간은 네, 바위가 날카롭게 서 있고요. 그래서 발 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발 디딜 곳이 만만치가 않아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단풍 기간이 아니라고 하면은 소요산에서 가장 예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뾰족뾰족한 나무 사이로 어, 소나무가 자라있는 모습들이 저는 꽤 예쁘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네, 조금 험해서 어, 좀 부담스러운 구간이 있는데 이렇게 우회 도로를 조성을 해놔서 비교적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구간을 다 우회할 수 있는 건 아니어서요. 중간중간 험한 곳이 있으니까 꼭 예, 등산화를 신고 가시길 추천을 합니다. 네, 칼바위 구간을 지나면 이렇게 선녀탄 입구와 이어지는 곳이 있고요. 조금 더 진행을 하시면은 네, 나한대까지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삼백 미터가 단풍나무가 꽤나 예쁘게 폈습니다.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네, 여기 올라가는 길이 저는 제일 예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오시길 좀 추천을 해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공주봉까지는 단풍나무가 꽤 많은 편입니다. 네, 단풍이 진짜 예쁘죠? 햇볕이 잘 안 드는 구간은 지금 단풍이 절정이고요. 뒤에도 보여드리겠지만은 햇볕이 잘 드는 구간은 이미 잎이 말라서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나한대를 만날 수가 있고요. 나한대에서는 이렇게 의상대가 잘 보이고 보시면은 이파리들이 이미 떨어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대부분 잎이 말라버렸죠. 네, 하지만 뭐 아직은 떨어진 곳보다 예, 훨씬 예쁘게 펴 있는 곳이 많아서 아직은 정상부도 단풍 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한대에서 의상대 가는 길도 이렇게 단풍이 예뻐요. 그래서 만약 단풍 구경 가실 분들은 이 코스는 꼭 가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이렇게 조금만 더 나한대에서 의상대까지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네, 여기 올라가시면은 의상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의상대는 풍경은 좀 좋은 편인 것 같은데 사진을 찍거나 혹은 이렇게 좀 쉬기 편한 곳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파리들이 좀 말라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살짝 들렀다가 바로 갔고요. 네, 지금은 나한대에서 왔는데 샘터 갈림길을 거쳐서 공주봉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한 이삼십 분만 가면 됩니다. 내리막을 살짝 내려가고요. 여기서부터는 네, 동두천 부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동두천이 한눈에 보이죠. 네, 여기가 공주봉 부근입니다. 꽤 내려갔다가 꽤 올라가요. 네, 근데 이 부분도 지금 단풍이 좀 절정이어갖고 조금 보기 좋았습니다. 아유, 단풍이 예쁘죠? 가을가을합니다. 여러분 산에 많이 가세요. 이번 주말이 정말 최절정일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에는 이렇게 조금 뭐라고 할까? 줄을 잡고 가고 있었는데 요게 걸려서 손을 다칠 뻔했으니까 줄 잡을 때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공주봉이 사백오십 미터 남은 지점인데요. 이 부분에서 좀 오르막이 시작이 됩니다. 초반에는 그렇게 가파르진 않는데요. 이렇게 계단이 나오면은 꽤 가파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하지만 계단이 그렇게 길진 않고요. 올라오시면 이렇게 소요산 능선을 가장 잘 조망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여기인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네, 여기가 의상대 방향, 그리고 백운대 방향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자재암도 보이고요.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요, 곧 공주봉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공주봉 자체는 그렇게 볼 곳은 없는데요. 가는 길에 이렇게 동두천 방향이 조망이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여기가 동두천이죠. 요 앞에가 공터가 좀 조성이 되어 있고 여기가 좀 많이 쉬어가는 곳 중에 하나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구절터를 통해서 일주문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봉우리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제가 다 읽어봤는데 뭐 사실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인 것 같아요. 좀 재밌으면 설명해 드리겠는데 하나도 재미없더라고요. 여기서부터 구절터까지 내려가는 길은 네, 정비가 꽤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조금 길이 편해서 한번 조금 달려가 봤어요.
네, 이런 길을 따라서 일 킬로미터만 내려오시면 되는데 경사가 그렇게 만만하진 않습니다. 근데 정비는 비교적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한 중반부를 넘어서면은 단풍나무가 가득 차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땐 아직 단풍이 물들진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구간이 아직 단풍이 물들지가 않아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절정 시기를 맞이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여요. 네, 내려오다가 저는 염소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아이씨, 놀래라, 야.
염소가 사람은 전혀 안 무서워하더라고요.
여기 사는 애야? 미안해.
신기하지 않나요? 전 또 산에서 염소 본 것도 처음이네요.
갈게. 너무 신경 안 쓰는 거 아니니?
사람은 전혀 신경 안 쓰고 있어요. 네, 이 옆에 보시면 이렇게 공터가 있어서 여기 쉬어가시는 분도 많고요. 요 공터 밑으로 단풍이 꽤나 들었더라고요. 참 신기해요. 위보다 아래가 단풍이 더 많이 들어갔고 전 좀 신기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쪽이 햇볕이 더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쪽은 지금 꽤나 예쁘죠. 네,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이쪽이 훨씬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오시면은요, 아까 자재암으로 올라갔던 삼거리와 만나게 되고요. 여기서 내려가서 일주문 방향으로 가서 산행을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해드린 코스는 이렇게 크게 한 바퀴 도는 코스인데 이 코스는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까 만약 체력적으로 좀 부담을 느끼신다 하는 경우에는 자재암에서 선녀탕 입구로 해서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나한대, 의상대, 공주봉까지 해서 내려오시는 게 아마 단풍을 가장 잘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윗부분은 앞으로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가 단풍이 예쁠 것 같고요. 아랫부분은 그 이후에 단풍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다녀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동두천 소요산을 좀 소개해드렸는데요. 소요산은 제가 두 번째 가는 거였는데, 네, 저번에 갔을 때보다 단풍 시즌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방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단풍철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가시는 게 가장 좋은 시기 같아요. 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기준으로 예, 윗부분은 절정기를 맞이하고 있고요. 아랫부분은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절정 시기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참고하셔서 산행 계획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은 건의하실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산타는 제이슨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